의 지역 감정과 영남의 지역 감정 똑같은 동일선상에 두고 얘기하는 것이 사실에 맞지 않거든. 영남이 삼십칠 년간 정권을 가지고 있었고 그 정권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에 어떻든 광주에서 권력이 시민들에게 총질을 했단 말이죠. 이걸 갖다 또 평면적으로 놓고 호남이 뭉침으로 영남도 뭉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지역 감정 안 풀겠다는 얘기지. 그런 점을 생각해서 저는 영남이 먼저 지역구도를 풀어야 된다. 의 지역 감정과 영남의 지역 감정 똑같은 동일선상에 두고 얘기하는 것이 사실에 맞지 않거든. 영남이 삼십칠 년간 정권을 가지고 있었고 그 정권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에 어떻든 광주에서 권력이 시민들에게 총질을 했단 말이죠. 이걸 갖다 또 평면적으로 놓고 호남이 뭉침으로 영남도 뭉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지역 감정 안 풀겠다는 얘기지. 그런 점을 생각해서 저는 영남이 먼저 지역구도를 풀어야 된다. 의 지역 감정과 영남의 지역 감정 똑같은 동일선상에 두고 얘기하는 것이 사실에 맞지 않거든. 영남이 삼십칠 년간 정권을 가지고 있었고 그 정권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에 어떻든 광주에서 권력이 시민들에게 총질